안녕, 찌빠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, 리사. 토요일이라 기분이 좋으신 분들 아싸아싸 들었어요. 항상 웃는 미소님 왜요? 왜 기분이 안 좋으신데요? 헐, 어찌 이런 일이. 그럼 항상 웃는 미소님도 아빠를 바꾸세요. 저기요? 그냥 웃자고 한 말이었는데. 아니, 왜 오빠는 남의 핸폰을 가지고 가서 안 주는 건데요? 한 대 맞으셔야겠는걸요? 아, 저기, 리엔님? 그렇다고 진짜 패라는 소리는 아니고요. 아, 네. 시청자분들이 그냥 농담으로 하는 소리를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네. 조심해야겠다. 멜라님 안녕하세요. 항상 챙겨봐 주신다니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혹시 피드백 같은 거 주실 수 있나요? 괜찮습니다. 둥글게 말씀해 주신다면 의견 반영해서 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힘쓰겠습니다. 아, 나폴리탄이요? 왜요? 너무 무서워서 혹시 악몽을 꾸셨나요? 19금이라고 표시를 해두었어야 했지요. 에구, 너무 죄송해요. 에? 진짜로 그 나폴리탄 이야기가 안 무서웠다고요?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만들어야 할까요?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. <laughs> 헐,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이야기요? 그거 직접 경험하셨다고요? 제보해주신다면 제가 영상에 추천 남기고 써드릴게요. 후덜덜. 방금 온 몸에 소름이 돋았어요. 정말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 인정이요. 어? 지뽀지뽀 디오님? 우리 반무 사이 아니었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자주 안 오셔도 되는데? 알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채풍이 오랜만이네. 뭐지, 왜 처음부터 미안하다고 하는 거지? 혹시 또 반박? 에이, 아니겠지. 오랜만에 와서 미안하다고 하는 거겠지. 반박이요? 안 됩니다. 오늘 반박하실 수 있는 인원 초과되셔서 반박 못하십니다. 글쎄, 안 된다고요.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1% 소통도 강제 반복 유지입니다. 지금도 소통하셨으니 앞으로 2년 후에 반복 신청하십시오. 이상한 채널 아니고요. 여기는 지뽀 채널입니다. 그리고 들어오실 때는 맘대로 들어오셨겠지만 나가실 때는 맘대로 못 나가십니다. 그건...
삐뽀 삐뽀 유튜브에서 고용당한 경찰입니다. 김지뽀 씨는 유튜브 정책법 제1조 4항을 위반하여 긴급 체포합니다.
네? 저 체포하신다고요? 왜요? 제가 뭘 위반했는데요?
모르셨습니까? 지금 반박 못하게 막으셨잖아요. 시청자와의 반박을 막는 것은 불법입니다. 당신은 지금부터 변호사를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.
아, 뭐야. 또 경찰서 가야 해? 여러분, 저도 경찰서 견학 가야 해서 실시간 가요. 다시 실시간 킹찌뽀입니다. 여러분, 저 새로운 악기 배우고 싶은데 추천 좀 부탁드려요. 아, 피아노는 예전에 배웠었어요. 다른 악기 추천해주세요. 아, 우쿨렐레도 오빠가 연주하던 거 집에 있는데 안 땡기더라고요. 바이올린이요? 우리 오빠가 그러는데 그거 오래 하면 목하고 팔 엄청 아프대요. 그건 맞지만 안 되겠다. 여러분, 그럼 저 유튜브에서 괜찮은 악기 찾아보고 올게요. <laughs> 이런저런 악기 검색해서 감상 중. 헐, 여러분 찾았어요. 저 이거 배울게요. 네, 이건 기타가 아니고 예술이에요. 바로 일렉 기타요. 완전 소리도 예술이에요. 네, 맞아요. 한번 소리 들어보세요. 아닌데.
이상한 악기라뇨? 그리고 엄마한테 말씀드리면 바로 오케이 하실 거예요, 아마. 하하, 그럼 저 엄마 설득하러 올게요. 엄마, 저 새로운 악기 배울래요.
뭐? 새로운 악기? 집에 악기가 잔뜩 쌓였는데 뭘 또 새로 배우겠다는 거야? 집에 있는 악기나 연주해!
지금 또 오빠가 배우다가 그만둔 악기들 그냥 두기 아까우시니까 저한테 떠넘기려 하시는 거죠? 싫어요. 저도 제가 맘에 드는 악기 새로 배우고 싶다고요.
<clears throat> 엄마가 언제 오빠 쓰던 걸 너한테 강요했다고 그래. 뭐 그렇다면 어떤 악기인데 한번 사진 보여줘봐.
여기요. 제발 yes, yes 라고 하셔라.
어머 어머, 이건 첼로 아니니? 너무 멋지고 고급스럽다 얘.
네, 첼로요? 아, 뭐 어쨌든 너무 이쁘죠? 이거 소리도 엄청 좋아요. 그럼 이 악기 배워도 되죠? 네.
당연하지. 당장 주문해서 배우러 가자꾸나. 엄마는 우리 딸 첼로 배운다고 SNS에 소문 좀 내야겠다. 허허허허허.
네, 주문 완료요. 내일 도착 예정이래요. 다음 날.
띵동 띵동 배웠습니다.
우와, 드디어 나의 일렉 기타가 왔도다.
어머머머머, 벌써 왔다고? 빨리 뜯어보자꾸나.
냉.
생각보다 크기가 작구나. 호호호호.
그러네요. 생각보다 크기가. <laughs>
어머머머, 이거 너무 예쁘다. 새로 나온 신상 첼로인가 보네. 우리 지뽀 열심히 배워보자꾸나. 화이팅!
네, 엄마. 에휴, 일단은 잘 넘어가서 다행이다. 여러분, 저 기타 코드 연습해야 해서 이만 실시간 끌게요. 그럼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